뭐야? 야, 뭐야? 뭐야?
화재 알람 소리 아니야?
야, 너네 괜찮니? 방금 그거 진짜로 불난 게 아니야. 화재 경보 테스트하고 있었어.
오늘은 학교 안전 예방에 대해 취재해 보려고 합니다.
또 예를 들어서 화재가 났다 그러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걸 모르니까 이 건물 자체에서 안전교육을 하게 돼 있는데, 우리 연중에 한 번씩 쉐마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하고 또 우리 전 직원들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하고, 예를 들어서 이제 불시에 어디 화재가 났다 그러면 거기 초기 대응이 있고 나중에 화재가 이제 또 심하게 됐을 때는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는 거, 그런 교육을 하게 돼 있죠.
우리 학교는 정말 안전에 신경 쓰는 것 같아.
당연하지. 괜히 영가사방에 들어갈 게 아니잖아.
내가 나설 때가 되었군.